동맹 현대화는요, 사실은 굉장히 우리한테 모욕적인 말입니다. 분명히 뭐 대중 견제를 얘기하고 이제 중국과 충돌을 얘기하지만은요, 동맹인 미국이 가겠다 그러면 우리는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군 자체도 굉장히 절박한 겁니다. 전력이 충분치가 않아요. 또 굉장히 약탈적이고 파괴적일 수 있는 중국 경제의 산업 자체가 무너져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핵억제만큼은 결국 이 미중 패권 경쟁에서 굉장히 대한민국이 가져가야 될 국익이라는 거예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문제는 뭐냐 하면 더 이상 중국이 우리와 경제 성장의 동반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경쟁자로 바뀌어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요한 경쟁의 십 대 산업들 중에서 거의 일곱 개, 여덟 개 정도가 추격이 되고 뭐 일부는 우리를 추월해버린 것들도 있고, 되려 우리는 이런 미중 전략 경쟁의 상황에서 중국이 발목 잡힌 상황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다시 우리 경제를 강화를 하고 번영을 끌어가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Economic dependence on China only deepens their malign influence and complicates our defense decision space during times of tension.
물론 이런 얘기를 거의 대놓고 하는 거는 굉장히 하수가 되겠죠. 그리고 또 그런 목적을 위해서 뭐 갈등을 한다는 외양을 굳이 표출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한 국가의 국익을 판단할 때 결국 누가 우리에게 가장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느냐, 혹은 누가 우리에게 가장 큰 이익을 줄 수 있냐, 긍정적으로나 부정적으로나 미국이 한국에 줄 수 있는 영향은 중국보다 훨씬 더 파괴적입니다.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어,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과 어, 판단은 어, 지극히 실용적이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제는 이제 미국의 이런 기, 기본적인 정책에서 어긋나게 행동하거나 판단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저는 아산정책연구원 외교안보센터에서 군사전략과 무기체계 분석, 안보정책 등을 분석하고 있는 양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도 얘기하긴 했는데 최대 화두가 이제 한미 동맹의 현대화.
그렇죠.
그 다음에 씨에스아이에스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동맹 현대화라는 화두를 또 던지셨어요.
한미동맹을 안보 환경 변화에 발맞추어 더 호혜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현대화 나가, 해 나가자는데 뜻을 함께 모았습니다.
그런데 동맹 현대화는요, 사실은 굉장히 우리한테 모욕적인 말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갖고 있는 수많은 동맹 네트워크 중에서 한국만큼은 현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대화를 시켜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고 하냐면요. 과거에 미국이 군사동맹을 만들 때 보고 있으면은 냉전이 핵심이었죠. 한미 간의 상호방위 조약도 단순히 북한이어서가 아니라 공산주의에 대항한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냉전 시절까지 쭉 되오다가 냉전이 어, 결국 소련의 붕괴로 끝나고, 자, 미국이 갑자기 어느 순간 세계 초강대국이 돼버렸단 말이죠. 소위 이제 미국 중심의 단극 질서가 형성이 된 국제사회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미국이 동맹 네트워크를 특정한 국가, 특정한 지역이 아니라 어떤 자국의 이익과 방향에 맞게 같이 그걸 끌고 나가겠다라는 방향으로 바뀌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나토. 나토는 기본적으로 소련과 바르샤바 조약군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존재했던 존재잖아요. 근데 이 나토가 구일일 테러에 어떻게 하냐면 미국의 대테러 전쟁에 파병을 합니다. 중동에서 같이 전쟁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미국의 군사동맹 네트워크들이 어떤 특정 국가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미국의 국익과 자국의, 자국의 국익이 맞을 때는 해외도 나가고 하면서 지역과 범위에 상관하지 않고 같이 움직이겠다라고 소위 하는 모습, 이게 바로 미국이 바라보는 현대화된 동맹의 모습이란 거예요. 그런데 이 수많은 미국의 동맹 네트워크 중에서 유독 한국만 북한이라는 존재 하나에 묶여서 동맹의 방향은 북한만 바라보고 있다. 이거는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 이게 트럼프만 얘기해온 것이 아니라요. 자, 이미 오바마 시절부터도 그런 부분에 대한 필요성이 계속 제기가 됐어요. 다만 이제 오바마 행정부 때는 그거를 공식화할 만큼 아직 그 중국에 대한 정책을 확정하지는 않았었고, 하지만 그런 필요는 이전부터 계속 존재해 왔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동맹이라는 거는 누구 하나가 다른 하나를 지켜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지켜주는 것이어야 되는데, 과연 이것이 맞는 것이냐. 물론 우리도 항변할 거리 있습니다. 어, 우리 북한만 바라본 거 아니야? 미국을 위해서 우리는 베트남 파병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걸프전이나 뭐 아니면 이라크전 이런데 뭐 미국이 원하는 정도 수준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충분히 파병을 하면서 너희랑 같이 해왔잖아. 뭐, 무슨 소리야. 근데 미국이 하는 얘기는 그거죠. 어, 오케이, 그건 고맙고 앞으로 잊지 않을 건데 지금 상황을 봐. 미중 패권 경쟁 상황이야. 미중 전략 경쟁 상황인데 지정학적으로 제일 중요한 위치에 있는 한국이 북한만 바라보고 그다음에 소위 여기에 있는 주한미군 전력을 묶어놓고 있으면 이 소중한 병력을 지금 우리도 쓰면서 중국 견제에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미국이 이제 증원할 전력이 충분치가 않아요.
주한미군이 굉장히 강하다? 분명히 강한 거 맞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하지만 중국을 상대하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은 편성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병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중국에 대항하는 엠디티에프를 만들면서 이렇게 병력 체제를 바꿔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거기에 뭐 한 이만 명 가까운 병력이 묶여 있다. 이거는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뭐 단순히 뭐 이렇게 한국이 싫어가지고 해서 더 이상 책임지지 않으려고 한다. 이것이 아니라 사실 미군 자체도 굉장히 절박한 겁니다. 사실 미국도 지금 병력이 부족합니다. 심각히 부족합니다. 그리고 우리 맨날 한미동맹을 얘기하면서 전쟁이 나면 두 달 안에 육십만 명의 병력이 한반도로 증원이 돼서 싸울 수 있다. 그게 이제 뭐라고 하면 우리가 티피드라고 그래서 즉 시차별 부대 전개 재원이라고 그래요. 디 플러스 일일 때 무슨 부대가 오고 며칠 때 뭐가 오고 하면서 쭉쭉쭉 증원되는 증원 시간표예요. 이게 미국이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을 한번 해, 해보면서 딱 느낀 거죠. 야, 이거 병력을 몇십만 명 병력 옮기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아, 우리가 그동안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했던 거를 막상 해보니까 굉장히 어렵더라. 그래서 이제 뭐 사전 배치 선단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면서 증원하는 절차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한미 연합훈련에서 상당 부분 하는 게 바로 그 증원에 관한 훈련들이 많이 진행이 돼요. 그런데 미국이 지금 워낙 그렇게 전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한반도에 전쟁이 날 경우에 재래 전력이 과거 티피드에서 얘기한 만큼 증원이 될 거냐? 그거 지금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래식 억제는 더 이상 미국이 주도하기 어려워. 재래식 억제는 동맹이 가져가다. 이제는 얘기하는 겁니다. 이 얘기가 어디서 나오냐면요. 어, Mandate for Leadership이라고 그래서 미 헤리티지 재단에서 보수의 그 경륜 있는 뭐, 뭐 학자나 관료 출신들을 모아서 이렇게 소위 집권 청사진을 만들어줘요. 바로 여기에서 제일 많이 얘기했던 사람 하나가 지금 미국 국방부의 정책 차관이 됐죠. 엘브리지 콜비입니다. Mandate for Leadership 안에 재래식 억제를 얘기하면서 언급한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거 자체가 한국을 딱 겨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에서 얘기하는 동맹의 현대화는 결국에는 주한미군을 대중국 견제로 바꾸자라는 얘기.
사실은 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어떤 특정 국가, 특정 지역에 묶지 않는다라는 게 동맹 현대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취해야 할 자세는 뭐냐면요. 우리는 중국만 바라봐, 우리는 북한만 바라봐, 이게 아니라 자, 소위 인태 지역 내에 이 평화와 번영, 이거를 위해하고자 하는 이 질서를 흔들려는 존재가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같이 우리도 우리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 나가야 되고 미국과 같이 싸우겠다.
민영화에 대한 요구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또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쉽게 동의하기 어려운 문제라서 어쨌든 주한미군의 미래형 뭐 전략, 전략화 뭐 그런 얘기는 우리, 우리 입장에서도 필요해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전략적 그림을 보지 못하고 중국의 수출이 조금 더 됐으니까 여태까지 앞으로도 잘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가는 그야말로 산업 자체가 무너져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미국이 그러한 위험성을 봤기 때문에 에, 저렇게 어, 국가적 사활을 걸고 중국 견제에 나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국과 전쟁에서 중국을 망해서 없애겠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약탈적이고 파괴적일 수 있는 중국 경제에 휘둘리지 말자라는 게 결국 이 미중 패권 경제에서 굉장히 대한민국이 가져가야 될 국익이라는 거예요. 물론 그게 중국과 불편한 긴장상태가 당연히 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생각 안 했다면은 굉장히 바보 같은 접근이 될 거고요. 근데 사실 이겁니다. 불편한 관계를 만들어야 앞으로 이제 내정 간섭에 안 휘달릴 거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를 돌리면은요. 자, 그럼 기존의 그런 관계는 편했냐?
아, 그렇죠.
지금 당장 예를 들어서 이쪽에 전개된 미군들의 일부가 대만 사태나 혹은 중국과의 충돌을 위해서 움직이게 된다면은요. 중국의 무기들이, 미사일들이 군산, 평택으로 날아오지 말라는 보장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미국과 동맹인 국가고 그렇다면 저쪽 입장에서 어차피 한패예요. 사람들이 굉장히 착각을 많이 하는 것이 뭐 통일 대박하면서 중국과 친해지면 통일이 된다. 중국을 몰라도 한참 모르는 얘기입니다. 중국의 한반도 정책의 가장 핵심은 뭐냐 하면 북한 정권의 생존이에요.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중국보다 훨씬 더 문화적으로 뛰어나고 경제적으로도 부유한 그리고 미국의 동맹인 한국과 접경하게 되는 건데 이것만큼 중국에 있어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지금 중국 주변 국가들 보고 있으면요, 국경 분쟁 하나도 안 한 국가 없죠. 그게 사실 중국의 본색이에요. 우리가 중국과 접경을 하고 있다? 아마 내내 군사적으로 불편할 겁니다. 특히나 한중 관계는 어찌 보면은 이게 충돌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이 역사가 입증해 주지 않습니까?
중국이 힘이 세면 세질수록 주변국을 가만히 냅두질 않습니다. 중국의 국내 정치는 이 주변국의 다양성을 포용할 만큼 수준이 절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 약탈적이기도 하고 어 우리가 사드 사태에서 겪었듯이 심지어 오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통일 이후를 생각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중국과의 관계를 규정을 해놓지 않으면 어, 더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되려 이 기회가 한중 관계가 더 건전해지는 기회라고 봅니다. 뭐냐? 너희가 군사력과 뭐 경제력을 갖고 우리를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불가능해, 미안하지만. 그리고 되려 이 관계 하에서 우리 이제 서로 다시 건설적인 관계를 가보자. 자꾸 우리가 장사를 거기 조금 더 하고 이거 한다는 것 같고 거기에 마치 엄청난 이득이 있고 그다음에 그게 미래인 것처럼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국가 간의 관계는 자꾸 바뀔 수밖에 없어요. 중국을 모욕할 필요는 없지만 어, 이런 불편한 관계 속에서 중국에게 다시 한번 관계를 어, 재정립시킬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역사를 돌이켰을 때 우리가 겪었던 가장 큰 국난들을 생각해보면 임진왜란 얘기하잖아요. 뭐 혹은 이제 그 몽골 침입도, 예. 몽골 같은 경우는 한국을 거쳐서 일본을 가려고 했고, 일본은 한국을 거쳐서 명으로 가려고 했고. 그럼 뭐냐면요, 대륙과 해양 세력이 충돌할 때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데는 한국이란 거예요. 이게 현대전의 전쟁 전략의 위치에서 너무나 명백한 게, 자, 지금 미국이나 혹은 많은 국가들이 뭐 일본 같은 국가들 걱정하고 있는 게 중국 해군이 발흥해서 나와서 막 뭐 미국도 압도하고 일본보다 숫자도 많고 이걸 걱정한단 말이죠. 자, 근데 약간 좀 극단적 표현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우리가 이어도 앞바다 딱 막아놓고 있으면 중국의 북해 함대는 보하이만에 갇히고 동해 함대는 앞에서 빠져나오지도 못해요. 중국을 견제하고 싶으면 한반도만큼 핵심적인 지형이 없습니다. 과연 세계의 부동산 업자라고 할 수 있는 트럼프가 이 좋은 땅을 놓고 갈까요? 아니니까 야, 저기지 좀 우리 소유로 했으면 좋겠는데 소리까지 나오는 거죠.
There's a big difference between giving and leasing. And maybe one of the things I'd like to do is ask them to give us ownership of the land where we have the big fort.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일본과 미국 관계가 좀 약간 독특한 것이 트럼프 일 기 때 보고 있으면 아베는 거의 그 영혼의 파트너였어요, 트럼프의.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인태 전략이라고 부르는 것.
인태 전략이란 말은요, 일본이 가지고 온 개념을 미국이 채용한 모습이 된 거예요. 당연히 그렇다면 일본은 스스로 생각할 겁니다. 우리는 인태 전략의 지분이 있어. 인태 전략의 지분이 생겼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느 순간 주일 미군이 급증합니다. 어느 순간 오만을 넘어버려요. 트럼프 집권 기간 동안. 이러한 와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접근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도 인태 전략의 지분을 섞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에게 협조할 건 협조하고 받을 건 받고, 그리고 우리의 안보 역량 혹은 이 지역 내 영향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거를 활용하는 게 그게 정말 실리적인 접근이겠죠. 그렇다면 우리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타이완에서 전쟁 난다고 우리가 병력을 뺄 수 있냐? 아니라는 거예요. 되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야, 우리가 북한 막을 테니까 너희는 가서 싸워. 우리가 북한을 막아주는 걸로 너희 뒤를 지켜주는 거야. 대신에 우리가 해야 될 얘기는 뭐냐? 단 핵은 우리도 답 없다. 핵이 없으니까. 이거에 관해서는 미국 너희가 확실하게 책임을 져야 돼. 너희들 지금 이전에 뭐 엔씨지 무슨 뭐 공동 핵작개 이 정도 수준은 안 돼. 이거 이상으로 더해서 북한 핵 가지고 전혀 다른 생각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 라는 거를 사실 보장해야 되는 게 이 현재 이 동맹 현대화에서 미국이 재래식 억제 한국 주도를 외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될 대답인 겁니다. 그러니까 콜비의 쓴 시나리오가 결국은 트럼프의 시나리오라면 이거를 우리가 돌이킬 수 없어요. 미국이 가겠다 그러면 우리는 막을 수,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되려 이 흐름에 잘 편승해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걸 최대한 가져가야지 맞다라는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일단 동맹 현대화, 솔직히 듣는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지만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고요. 사실 어느 정부건 진보 보수할 것 없이 동맹의 미래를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와 능력을 갖고 미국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온 경우는 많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우리한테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나쁜 거라는 건 어떤 거냐면, 자, 그만큼 우리에게 책임과 노력이 더 요구가 된다라는 것이고, 다만 한국인들이 너무 겸손해요. 야, 저 정도 전력이면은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얘 자꾸 얘들 안 된다고 그러고 자꾸 어, 미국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지?
우리 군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잘 다져진 한국 군대이기 때문에 할 수 있지 않냐라는 것이 미국의 얘기긴 합니다. 좋은 측면은 뭐냐면요. 소위 한반도 천동설에서 벗어나서 자, 전 세계를 향해서 우리의 안목과 국익을 넓혀 나가는 그런 계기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나라 중에 하나가 미국이라는 거죠. 하지만 제일 걱정스러운 건 이런 거죠. 어떤 정치적 아젠다나 이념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에게 제일 핵심적으로 필요한 핵 보장이라는 부분을 여기서 충분히 끌어내지 못한다면 동맹 현대화에서 한국이 얻어가는 부분이 크게 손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해답을 우리 이재명 정부는 낼 수 있을 걸로 기대해요. 예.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아산정책연구원의 양욱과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